예, 여기가 지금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식당입니다. 어제 지나가면서 보니까 엄청 번잡스럽더라고요. 한번 가서 보고. 예, 이 식당 메뉴고요. 이쪽에는 따로 넘반촉이 없어가지고 이쪽에 다른 한쪽. 예, 이게 제가 주문한 코이티브라는 음식인데요. 예, 안쪽에는 쌀국수면이 들어있네요. 예, 여기가 지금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식당입니다. 여기 아마 캄보디아 전통국수가 또 따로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들려봤는데요. 한번 메뉴 좀 보고 있으면 주문해 볼게요. 안에 손님 엄청 많네요. 어제 지나가면서 보니까 엄청 번잡스럽더라고요. 한번 가서 보고 메뉴를 한번 볼게요. 직원들이 막 수십 명씩 달라붙어가지고 국수 같은 거 날리고 있는데 이쪽은 좀 퍼 같은 거 다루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쪽 음료나 하는 것도 되고 고기 손질하는데도 구석에 보이네요. 아침 아직 7시 정도밖에 안 된 시간이거든요. 네, 그리고 이제 백반용 이런 고기들 위에 올라가는 거 보이죠? 그리고 와, 이쪽에 고기 토핑 들어가고 가스 뭐 학생 키 같네요. 한번 가서 앉아볼게요. Hey, one person? 네, 이 식당 메뉴고요. 이쪽에는 따로 넘반촉이 없어가지고 이쪽에 다른 한쪽 초카이라 그러나요? 그 메뉴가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시켜봤습니다. 넘버 첫 번째 메뉴가 제일 오리지널 메뉴래요. 그건 무슨 미트볼하고 쇠고기 같은 게 들어간 뭐 국수인 것 같습니다. 예, 요거 한번 주문해서 먹어볼게요. 비슷비슷하네요. 이쪽에 깔끔하게 정리된 집기들, 젓가락 같은 거 있고요. 뭐 설탕인가요? 설탕하고 칠리랑 뭐 이런 거, 후추 같은 거, 뭐 식초 이런 것도 들었네요. 그리고 여기 집어먹을 수 있게 따로 추가금 결제하는 토스트 같은 빵도 있습니다. 어우, 엄청 소란스럽네요. 물 한번 마셔야죠. 예, 이게 제가 주문한 쿠이티브라는 음식인데요. 멀겋게 국물 잔뜩 올라오네요. 뭐 안에 국수가 얼마나 보이려나요? 아, thank you. 네, 바로 여기 옆에 숙주하고 라임 준비해 주셨고요. 예, 돈가스 소스 같은 거 하나 주셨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미트볼 찍어 먹는 것 같습니다. 미트볼하고 뭐 소고기 요것도 살짝 데친 것 같은데 좀 질겨 보이긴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있고, 전반적으로 좀 냄새가 올라옵니다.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. 네, 기름기 살짝 올라와 있고요. 좀 느끼해 보이네요. 여기는 또 기름이 넉넉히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베트남 음식하고 비슷하죠? 국물 맛은 어떨려나요?
네, 역시 너무 베트남은 크게 다르지 않은 되게 달달하고 기름진 국물입니다. 상대적으로 많이 기름지네요. 이 소고기 국물 하나가 아니고 뭐 닭국물하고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. 근데 여기를 갔다가 제가 전에 베트남 열심히 찾아다니던 쌀국수집하고 똑같이 동일선상에서 여기서 먹는 쌀국수가 진짜 쌀국수다라고 할 수가 없는 게, 여기는 되게 다양한 음식 다루는 식당이고요. 그리고 제가 웹에서 따로 알아보고 간 그런 장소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국물이라든가 음식은 전통적인 후이차오하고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. 예, 안쪽에는 쌀국수면이 들어있네요. 이게 쌀국수하고 에그 누들, 그러니까는 뭐 노란색 라면면하고 흡사한 그 누들 중에 고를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. 요거는 굉장히 가느다란 버미셀리면이라고 그러죠. 그런 건데 당면보다 더 가늘어서 매우 가는 세면급의 가늘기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 질겨 보이는 소고기 조각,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죠. 여기 아마 이 돈가스 소스 같은 걸 찍어 먹는 모양이에요. 소스가 새콤새콤하네요. 엷은 돈가스 소스인데 뭐 거기에 뭐 추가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네, 이건 미트볼이고요. 비슷비슷하네요. 라임 넣어서요. 스트림 좀 넣고. 네, 저는 아침에 이렇게 크게 영업하고 있는 식당에서요, 푸이티브라고 하는 캄보디아 아침 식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먹은 바로는 그렇게 퍼하고 다를 바 없는 음식이었는데요. 좀 더 가는 쌀국수면을 사용하고, 그리고 매운 고추라든가 향채가 아예 없는 그런 종류의 기본적인 퍼 형태랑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예, 그럼 저는 다음 아침 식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